흔들리지 않는 돈의 법칙. 저자 토니 로빈슨. 복리의 마법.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첫 번째 패턴은 모두가 부를 구축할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워런 버핏이 육백오십억 달러에 이르는 막대한 재산을 모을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덕분이다. 그의 비결이 뭐냐고? 버핏의 말에 따르면 아주 간단하다. 나의 부는 내가 미국에 산다는 것과 운이 좋은 유전자, 그리고 복리가 결합된 결과다. 유전자의 경우에는 확신할 수는 없어도 어쨌든 당신도 상당히 뛰어날 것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복리야말로 완전한 재정적 자유를 가져다줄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다. 복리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정확히 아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지 다시 짚어본다고 해도 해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복리의 힘을 인식하고 활용하는 능력은 과거 우리 조상들이 올바른 시기에 씨앗을 뿌리면 풍성한 곡식을 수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과 맞먹을 정도로 굉장한 위력을 지니고 있다. 먼저 단순하면서도 충격적인 예시를 통해 복리의 놀라움에 대해 알아보자. 조와 밥이라는 두 친구가 있다. 그들은 각각 한 달에 삼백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심했는데 조는 십구 세에 저축을 시작해 팔 년 동안 지속하다가 이십칠 세에 중단했다. 그가 이제까지 모은 돈은 총 이만 팔천팔백 달러다. 그 뒤로 조의 종잣돈은 연 십 퍼센트 복리로 불어났다. 육십오 세에 퇴직했을 때 조가 얻게 된 돈은 얼마일까? 백팔십육만 삼천이백팔십칠 달러다. 별로 많다고 할 수는 없는 이만 팔천팔백 달러가 거의 이백만 달러로 불어난 것이다. 놀랍지 않은가? 한편 그의 친구 밥은 투자를 조금 늦게 시작했다. 조와 똑같이 매달 삼백 달러를 납입했지만 투자를 시작한 것은 이십칠 세 때였다. 그러나 그는 대단히 성실한 사람이었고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자그마치 삼십구 년 동안 매달 삼백 달러를 꼬박꼬박 납입했다. 그의 돈도 연 십 퍼센트 복리로 불어났고 그 결과 육십오 세에 은퇴한 밥은 백오십구만 팔천칠백삼십삼 달러를 손에 넣게 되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해보자. 밥은 총 십사만 달러를 투자했다. 조의 투자금인 이만 팔천팔백 달러에 거의 다섯 배에 달하는 액수다. 하지만 결과를 보면 조는 밥보다 이십칠만 삼천오백오십사 달러나 더 많은 수익을 얻었다. 그렇다. 조는 밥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다. 이십칠 세 이후로는 한 푼도 더 넣지 않았는데 말이다. 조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아주 단순하다. 일찍 시작했기 때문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 이자는 그가 투자한 돈보다 더 많은 가치를 더해주었고 조가 오십삼 세가 되었을 무렵 복리 이자는 계좌에 매년 육만 달러 이상을 얹어주고 있었다. 육십 세에는 매년 자그마치 십만 달러 이상씩 증가했다. 십 년 동안 계좌에 동전 하나도 더 넣지 않았는데 말이다. 밥의 총수익률은 천삼십이 퍼센트지만 조의 총수익률은 육천삼백칠십 퍼센트다. 이번에는 조가 이십칠 세에 납입을 중단하지 않고 밥처럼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매달 삼백 달러를 넣었다고 가정해보자. 그럴 경우 육십오 세가 되었을 때 그의 순자산은 삼백사십오만 삼천십 달러다. 고작 팔 년 일찍 시작한 덕분에 백팔십육만 달러를 더 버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힘이다. 복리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적은 돈도 방대한 재산으로 불려준다. 여기서 진짜 신기한 점이 뭔지 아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복리의 힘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거금을 축적할 수 있는 기적이 바로 눈앞에 놓여 있는데도 말이다. 대신에 사람들은 돈을 좀 더 벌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믿는다. 충분한 소득을 벌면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믿음은 아주 흔한 착각이다. 실은 절대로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우리는 세상 전부를 소유할 수 있을 만큼 큰 돈을 벌고도 어떻게 투자할지 몰라서 빈 털터리가 된 수많은 영화배우와 가수, 운동선수를 알고 있다. 전성기의 출연료를 편당 천만 달러를 받던 배우 킴 베이싱어는 결국 파산하고 말았다. 심지어 한때 십억 달러짜리 음반 계약을 맺고 칠억 오천만 장의 판매고를 올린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도 이천구 년 사망 당시 추정 전 재산은 삼억 달러에 불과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가? 수입만으로는 재정적 자유를 얻을 수 없다. 부자가 되는 진정한 길은 자산의 일부를 투자하여 오랜 기간 동안 복리로 불리는 데 있다. 그것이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부자가 되는 길이다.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의 주인이 되는 길. 진정한 재정적 자유를 이룩하는 방법이다. 지금까지 흔들리지 않는 돈의 법칙 일부를 들려드렸습니다. 오늘도 혼킹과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부와 성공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감사합니다.